양돈 농가에서 악취 저감제를 살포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살포된 악취 저감제는 감귤 부산물의 침출수로 만든 건데 미생물 배양 과정에서 화학약품을 쓰지 않아 친환경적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악취가 저감됐고 또 돼지 활력이 좋았고 그다음에 이제 민원 발생이 덜 해가지고 만족도가 너무 높고 앞으로도 계속 쓸 상황이고.
기존엔 폐기돼야만 했던 감귤 부산물이 친환경 농업 자재로 재탄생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해 발생하는 감귤 부산물은 4만 톤가량. 폐기에 드는 비용만 60억 원에 이릅니다. 이에 감귤 부산물을 분뇨 악취 저감제와 해충 유인제, 토양 개량제 등 친환경 농업 자재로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감귤 산업의 지속 가능성과 환경적 순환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만 감귤 폐기물을 재활용하기 위해 제도적 개선이 필요한 점은 과제로 꼽힙니다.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환경부 산하에 관련된 법령의 어떤 활용 용도를 추가를 시켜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현재 환경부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감귤 부산물 활용으로 인한 생산 유발 효과는 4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 가운데 농가 소득 향상과 농업 환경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